안녕하세요. 분당 재활운동센터 노상혁 에프티씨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당뇨가 생겼을 때 나올 수 있는 문제점, 그리고 남성 호르몬의 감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사십 대 남성이 혈당 관리를 했을 때 진짜 남성 호르몬이 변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대상은 저입니다. 저는 올해 마흔다섯 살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천이십오 년에도 비만이었고 동시에 당뇨 위험군에 있었습니다. 혈당뿐만이 아니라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압, 간 수치 등 대부분의 건강검진 수치에서 위험군에 해당이 됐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시행한 혈액검사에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조금 낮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그래서 일월 이십삼일부터 다이어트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히 다이어트 과정을 설명드리면요. 우선 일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팔십삼 일간 진행했습니다. 당뇨협회에서 당뇨 환자에게 제시하는 체중 감량 목표는 칠에서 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래서 팔십팔 점 오에서 우선 십 킬로그램 이상을 감량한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근력 운동은 하루 딱 한 시간씩 진행했고요. 유산소는 제가 종기 수술을 또 한 관계로 거의 삼월 중순부터 시행했습니다. 따로 달리기를 한 건 아니고요. 지하철역까지 저희 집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를 출퇴근 시간에 걷는 걸로 해서 오며 가며 약 삼십오 분씩 매일 칠십 분 정도를 한 달 정도 걸었습니다. 초반에는 고강도 근력 운동을 한다기보다는 푸시업을 하던 스쿼트를 하던 저강도로 하더라도 앉아서 쉬지 않고 한 시간을 어떻게든 버틴다는 느낌으로 운동했었던 것 같습니다. 대신 운동을 거의 거르지 않았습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사월 십육일까지 주말을 포함해서 완전히 운동을 쉰 날은 일주일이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 당뇨학회에서도 당뇨가 있다면 운동을 가능하면 매일 하고 최소 격일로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식단입니다. 초반은 하루 두 끼를 영양 조절 없이 최소한으로 먹는 식으로 했고, 이월 중순부터는 탄단지 비율을 조절하면서 먹었습니다. 하루 칼로리는 일단 천삼백에서 천오백 킬로칼로리 정도 먹었고요. 아침은 보통 달걀 두 개, 과일, 베지밀 한 컵을 먹었고, 점심은 일반식에 밥은 햇반 이백십 그램을 먹었습니다. 저녁은 단백질 파우더를 먹었습니다. 평일은 이렇게 먹었고 토요일과 일요일은 한 끼 정도만 맛있는 걸 먹었습니다. 아무래도 애들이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하루가 아니라 한 끼입니다.
외식을 하면 요즘은 보통 한 사람이 꼭 일 인분을 시켜야 되니까 부담스러워서 시켜 먹거나 아님 해 먹었습니다. 해 먹을 때는 우삼겹찜이나 수육처럼 다이어트를 고려해서 요리를 하거나 아니면 탄수화물을 줄이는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탄수화물은 백삼십에서 백육십 그램 정도, 단백질은 칠십에서 백 그램 정도를 맞춰서 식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반 건강검진 내용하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자 혈액검사 내용과 팔십삼 일간 식단관리와 운동요법을 시행한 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육일에 시행한 건강검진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일반 건강검진에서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안 알려주거든요. 이 부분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 시 따로 말씀을 드려야 하고, 그러면 추가 비용을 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확인해 볼게요. 먼저 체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팔십오 킬로그램이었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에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확인했던 체중은 팔십팔 점 오 킬로그램이었습니다. 여기에 허리둘레는 구십팔 센티미터였습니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사진 찍어 놓은 걸 찾다 보니까 팔십구 킬로그램였던 때도 있더라고요. 어쨌든 쭉 비만이었다는 거고요. 당뇨에 있어서는 체중도 체중인데 내장지방하고 관련이 있는 허리둘레가 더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정상 허리둘레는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이하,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 이하라고 합니다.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중은 검사 당시에 칠십오 점 오 킬로그램이었고 허리둘레는 팔십이 센티미터가 되었습니다. 허리둘레는 정상으로 들어왔고요. 몸무게는 일단 처음 목표했던 것을 초과해서 달성했습니다. 그 다음 혈당입니다. 우선 이천이십삼 년에 시행한 건강검진에서의 공복시 혈당은 백칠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월 구일에 시행한 검사에서의 당화혈색소는 오 점 구였고요. 두 수치 모두 당뇨 위험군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공복시 혈당은 구십사가 되었고요. 당화혈색소는 오 점 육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 모두 정상 수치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혈당은 정상 수치로 돌아왔고요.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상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삼에서 십이고요. 삼십 대 이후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 정도가 감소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나이대에는 이 점 사구에서 팔 점 삼육 정도가 정상 범위라고 하고요.
사십 대에서 중간 수치는 사 점 삼 정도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저의 테스토스테론 수치의 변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구일에 실시한 혈액검사에서 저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사 점 이구였습니다. 그럼 이번에 실시한 검사 결과입니다. 어떻게 변했을까요? 육 점 이로 올라서 약 두 달 반 만에 일 점 구 정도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사십 대에 갑자기 찾아온 여유증 혹은 발기부전으로 말 못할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은 희망을 가지세요. 여러분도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통해서 체중, 혈당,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수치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가 변했습니다. 다른 수치도 쭉 보면요. 이전 검사에서 혈압은 백삼십사에 팔십육이었는데요. 이것도 위험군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원래 고혈압은 아니었거든요. 이 부분도 살찌면서 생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다이어트를 통해서 개선되었습니다. 그 다음 콜레스테롤과 지방도 보면요. 총 콜레스테롤도 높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저밀도 콜레스테롤도 백삼십칠로 경계에 해당되는 수치였습니다. 중성지방은 이백이십팔로 경계도 아니고 높음이었네요. 하지만 식이요법과 운동요법을 통해서 이 부분도 모두 개선되었습니다. 또 하나 간 수치 중에 하나인 에이엘티도 정상 수치를 벗어나 있었는데요. 이것도 정상 수치 내로 들어왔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십 대는 삼십 대와 다르거든요. 지금 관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꼭 몸 관리를 하세요. 지금까지 저를 대상으로 해서 혈당 관리와 테스토스테론 변화에 대한 실험 결과를 확인해 봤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꼭 강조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남성 호르몬의 수치는 모두 다릅니다. 발기부전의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여유증의 원인도 다양합니다. 다시 말해 혈당이나 비만이 문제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면 비뇨기과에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원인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원인이 아니고 혈당이나 비만이 문제다. 그래서 운동을 권유받으셨다면 독하게 맘먹고 다이어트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도 바꿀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해야 하는데 혼자서 운동하려니까 잘 모르겠고 운동만 하면 자꾸 다쳐서 못하겠다, 혼자서는 어려울 것 같다 하면 저희 노상혁 에프티씨로 연락주세요. 자신감 있는 사십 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희 노상혁 에프티씨는 분당에 있는 재활운동센터입니다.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고요. 당뇨에 관련된 다른 영상은 저희 노상혁 에프티씨 채널로 오시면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방문해 주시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자신감을 얻었다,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다이어트를 할 때 팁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분당 재활운동센터 노상혁 에프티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